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으로 부자되자 주식부자입니다. 자, 삼월 달에 이 종목 주목해보세요. 무식하게 투자하시면은 무식하게 앞으로 오를 겁니다. 자, 모멘텀과 더불어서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어떤 종목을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면밀하게 브리핑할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더불어서 일전에 나갔던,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일전에 나갔던 종목에 대해서 흐름에 대해서 먼저 어, 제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여부를 좀 알아야 따라할 거 아니에요. 그거를 먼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전에 제가 폴라리스 에이아이라는 종목이 나갔었고요. 이천이백 원대였어요. 이때 당시에 이천이백칠십 원이었는데 이게 어, 저항선 라인인 이천삼백 원, 이천사백 원 부근을 돌파를 해줘야 위에 상단 공간 매매라고 이 부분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설명을 드렸죠. 이천이백 원대에서 어, 이 부분 이천, 삼천이백 원까지의 강한 흐름을 좀 보여서 고수익을 안겨드렸는데, 일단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에 위에 상단 혼자해서 수익이 잘 안 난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선착순 마감이니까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호로 숫자 칠 번이라든지 숫자 칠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더불어서 에이치엘비에 대해서도 제가 리보세라닙이 최종 결정일이 지금 임박해 있다. 그리고 등대 소식으로 인해서 지속적으로 우상향이 예상이 되고 이십일선 부근에서 반등에 성공한 이력이 지금 세 차례나 있다라고 고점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에이치엘비 역시 지금 십만 이천칠백 원까지 주구장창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믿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소개시켜드릴 종목은요, 어떤 기업이냐면은 일단 모멘텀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자, 첫 번째 브리핑하기 전에 먼저 자, 구독과 좋아요는 의리죠. 여러분들, 저희 주식치료센터 채널은 여러분들 시청자들의 계좌를 치료해드리기 위해서 생존하는 그런 채널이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꼭 해줘야겠죠. 의리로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자, 본격적으로 브리핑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정에 따라서 요즘 움직임이 좀 많이 보여요. 인터배터리 개최한다고 해서 개최하고 나서 개최 전까지는 움직임이 일도 없다가 개최하고 나서 그 후부터 금양이 날라갔고요. 대주전자재료 날라갔고요. 이차전지 또한 같이 좀 수급이 유입됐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그리고 나서 전고체 삼성 에스디아이가 양산을 계획하고 있다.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양산이 가능하겠다라고 이렇게 브리핑을 하면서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이 급등세를 보였고, 오늘 또 정부에서 이차전지 전고체 배터리 차세대 배터리를 천백억 정도를 투자한다는 그런 소식이 들리면서 또 한 번 호재에 호재를 이어서 주구장창 우상향 날개를 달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정에 따라서 수급이 들어오기 때문에 앞으로의 어떤 일정이 있, 있는지에 대해서 면밀하게 관찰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미국 엔비디아, 엔비디아, 엔비디아 G, 지티씨 이천이십사가 자, 보면은 십팔 일부터 열려요. 십팔 일부터 다음 주 십팔 일부터 이십일 일이면은 언제야? 목요일까지죠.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개최될 예정이고, 에이아이 개발자 컨퍼런스가 역대 최대 규모로 다 모일 예정이에요. 코로나 이후로 오 년 만에 첫 대면이라서 역사적으로 엄청 많은 기업들이 다 모일 예정이고, 여기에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종목은 관련된 종목 관련군이다, 종목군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더불어서 자, 위기의 삼성 내달 맞춤형 에이아이 디램에 대해서 초격차 청사진을 내놓는다. 자, 보시면은 내달, 어, 멤콘에서 멤콘 이천이십사에서, 어, 씨엑스엘 청사진을 공개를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자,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요. 자, 언제냐? 정확하게는 삼월 이십육일 날 멤콘 이십사가 개최될 예정이에요. 이건 역시, 어, 반도체 학회이기 때문에 반도체 관련주들이 움직임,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고, 자, 인공지능 에이아이 맞춤형 디램 상용화를 위해서 청사진을 내놓을 예정이고, 고대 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에 한 발 늦어, 늦어서 자존심을 구긴 만큼 올해 차세대 메모리인 컴퓨트 익, 익스, 익스트레, 익스프레스링크, 이게 씨엘엑스인데 어, 발음하기 어렵네요. 디램의 드라이브를 건다. 제이의 에이치비엠으로 불릴 만큼 수익성이 높은 씨엘엑스 관련 시장이 보-, 올해 본격 개화할 것으로 보여서 더 이목이 모아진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씨엘엑스, 씨엘엑스 관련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씨엘엑스가 또 어떤 내용이 있냐? 자, 삼성전자가 삼월 이십육일, 삼월 이십육일 날 미국 캘리포니아주 실리콘밸리에서 열리는 세계적인 반도체 학회 멤콘 이천이십사에서 고용량 데이터 처리를 위해서 에이아이 시대 선도적인 에이치비엠과 씨엘엑스 혁신을 주제로 발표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비엠 관련주라든지 혹은 씨엘엑스 관련주가 동시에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좀 크고요. 삼성전자의 부사장이 기조연설을 할 예정입니다.
자, 보면은 에이아이 시대가 올 들어서 에이치비엠에 이어서 또 다른 게임 체인저로 불리는 이유가 있고, 부사장은 씨엘엑스를 디엘엠을 중심으로 올해 중 상용화가 가능성, 상용화가 갈 수 있다는 가능성을, 어, 강조할 예정으로 지금 나타나 있는, 나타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씨엘엑스는요, 디램은요, 어, 씨피유랑 좀 직접 통신을 하면서 데이터 전송을 시간을, 전송 속도를 좀 늘리-, 늘리고 지연 시간을 좀 줄일 수 있는 그런 좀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삼성은 이거를 이십칠일 날, 이튿날인 이십칠일 날 이제 대거 공개할 예정으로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씨엘엑스 관련주들이 on-device 에이아이로 인해서 수, 어, 에이아이를, 에이아이 수요가 수백 배 이상 좀 증가했는데 메모리 용량 또한 그리고 증가가 지금 필요하다. 에이치비엠 이유는 생각보다 빨리 올 것이다. 삼성전자의 인사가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삼성전자가 지금 에이치비엠도 에스케이 하이닉스한테 좀 밀렸고요. 그리고 실적도 인텔한테 좀 밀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발표할 씨엘엑스가 아무래도 대폭 지금 힘을 좀 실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되는 만큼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관련주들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과-, 관련주가 뭐가 있냐면요. 자, 먼저 첫 번째로 네오셈이라는 종목이에요. 자, 네오셈은 과거에 한 이 주 전에 삼성 씨엘엑스 공개 소식 때문에 롤러코스터를 지금 보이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이 주 전에 쭉 차익 매물로 인해서 쭉 눌렸다가 씨엘엑스를 공개한다고 해서 이때 당시에 쭉 다시 가파르게 올랐어요. 롤러코스터를 좀 보이면서 등락을 반복했고, 이, 이, 이 기업 역시 다음 달 삼월 이십육일 날 지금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 열리는, 어, 멘콘 이천이십사에서 이제 브리핑을 할 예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역시 우상향으로 나타내고 있고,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은 현재 이십일선을 중심선으로 좀 오름세를 보이고 있어요. 이십일선에서 이번에도 반등에 성공하면서 오늘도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부분까지도 상승세를 보인 만큼 이십일선 부근을 타점으로 잡고 어, 진입해서 수익을, 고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겠으며, 더불어서 이제 다음 종목은 엑시콘이라는 종목입니다. 오늘 엑시콘이 장중에 좀 오름세를 좀 많이 보였죠. 십 퍼센트 이상 오름세를 좀 보여서 이만 팔천삼백오십 원까지의 가파른 상승을 좀 보였었는데, 엑시콘 역시 엔비디아 지티씨 이천이십사에서 씨엘엑스를 발표할 예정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엑스터가, 어, 씨엘엑스 대, 테스터를 국책과제를 통과하며 개발하면서 상위 스펙으로 업그레이드 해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고객사항으로 상용하는 단계에서도 포함되어 있고 엑시콘은 삼성전자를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과 함께 주가가 급등세를 보이고 있어요. 과거 한 요 부근 이만 이천 원 부근에서 저항을 맞으면서 한 차례 빠졌고, 저항을 맞으면서 두 차례 빠졌고, 저항을 맞았는데 이번에 돌파를 하면서 시세가 더 확장했고요. 어, 상승폭이 더 확대가 됐고, 더불어서 거래량 실리면서 강한 탄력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거의 신고가 흐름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추세를 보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실레이터 역시 양봉으로 전환한 만큼 앞으로의 더 상승세가 기대되는 그런 종목군입니다. 이 종목 역시 타점만 잘 잡으면은 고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이 종목 저는 주식한 지 얼마 안 돼서 타점 잡기가 좀 어렵습니다. 체결량이라든지 체결 강도라든지 외국인, 외국인 수급 현황이라든지 호가창이라든지 이런 걸 볼 줄 몰라요. 나이가 좀 있거든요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요, 위에 상단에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호로 숫자 칠 번이라든지 혹은 숫자 칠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백 퍼센트 무료로, 금전 요구 안 합니다. 가입하라고 안 해요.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더불어서 일정에 대해서 제가 일정에 대해서 지-, 지-, 주구장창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암학회 일정 때는 암학회 관련주 제약바이오 오르고요. 인터배터리 개최했을 때는 배터리 관련주 올랐고요. 금양 올랐고요. 그리고 나서 배터리 또 학회가 있었죠. 어, 배터리 학회가 있, 있고 나서 또 다시 오늘도 전고체 관련주가 또 올랐단 말이에요. 지금 다음 주에 발표될 게 지금 앞서 뭐라고 설명했죠? 엔비디아, 엔비디아 지티씨 개최될 예정이고, 더불어서 멤콘, 멤콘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가 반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뭘 봐야 된다? 반도체, 에이치비엠 관련주, 에이치비엠 관련주가 뭐가 있냐? 디아이티, 큐알티, 뭐 아이엠티라든지 하나마이크론이라든지 이미 오늘 사 퍼센트 이상 오르고 있어요. 그런 종목들 참고 윈팩이라든지 코세스, 한미반도체 다 에이치비엠 관련주입니다. 에이치비엠 관련주랑 제가 얘기한 씨엘엑스 관련주를 주목해 보시면은 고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여러분들, 어, 대단히 감사드리고, 자, 이렇게 자료집, 반도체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씨엘엑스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에이치비엠 앞서 설명드린 에이치비엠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이 자료집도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보실 분들에 한해서 숫자 칠 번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호로 숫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시거나 숫자 칠로 남겨주시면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영상이 유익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복 받으실 거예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